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 아이가 꾸준히 읽어온 잡지책 뉴턴 하이라이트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습니다. 잡지책 외에는 수학과학책을 어떤 것을 읽었는지 물어보셔서 오늘은 초등 고학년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읽었던 수학과학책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이들마다 좋아하는 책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얘기하는 수학과학책은 참고만 하시고 아이가 흥미로워하고 관심 있어 하는 수학과학책을 읽으면 됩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수첩은 2010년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들을 적은 것입니다. 아이가 이 책이 보고 싶다, 또 이 책이 재미있겠다 싶어서 직접 골라서 선택한 책도 있고요. 또 제가 이 책은 아이에게 도움이 되겠다 싶거나 좋아할 만하겠다 싶어서 빌려온 그런 책들도 있습니다. 아이가 조금 관심 없어 하는 부분의 책들도 은근슬쩍 끼워서 빌려오기도 하였습니다. 조금 어려워 보이는 책들도 지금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 이 책 옛날에 한번 본 것 같은데 하면서 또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빌려주곤 하였습니다. 초등 고학년 때 읽은 책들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손에 잡히는 과학교과서, 거울 렌즈 이렇게 각 분야별로 찾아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과학교과서, 그리고 아 시리즈가 있었는데 이 책은 시리즈 부분이라서 다 읽은 것은 아니고 관심 있는 부분만 찾아서 읽곤 하였습니다. Y 시리즈 그리고 키즈 과학 상식입니다. 생각하며 수학 읽기, 생각하며 과학 읽기, 자신만만 과학책, 그리고 두근두근 수학실험, 과학공화국, 화학법정, 물리법정 이런 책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우스의 수학노트, 보일의 화학노트 이런 책인데요. 이 책, 가우스의 수학노트, 보일의 화학노트 이 책은 학습 만화로 되어 있었지만 기본 개념과 원리를 익힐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때 읽은 과학책이 나중에 중학교 과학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었고, 그리고 과학에 대해서 더 많이 호기심을 가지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과학 경시대회 시험을 칠 때도 이 책에 읽었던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답을 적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초등 수학 뒤집기, 초등 과학 뒤집기 이런 책이 있는데요. 기본과 심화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초등 수학 뒤집기는 뒤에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재미있게 보았던 책입니다. 그리고 수학에 번쩍 눈뜨게 한 비밀 친구들, 제 아이가 참 좋아했던 책인데요. 재미있게 읽기도 하였습니다. 수학 개념을 이야기식으로 알기 쉽게 풀이한 책이라서 재미있게 읽었던 책입니다.
그리고 CSI로 배우는 과학, 어린이 과학 형사대 CSI 시리즈, 이 책은 추리소설처럼 이야기식으로 되어 있어서 과학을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던 책입니다. 그리고 과학 선생님도 깜짝 놀란 집요한 과학 교과서, 상위 5% 수학교실, 스포츠로 배우는 과학, 떴다 지식탐험대, 초등수학 개념사전, 초등학생이 가장 궁금해하는 신나는 첨단 과학 이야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 책 중에는 재밌게 본 책도 있고 또 조금 보다가 도서관에 반납한 책들도 있었습니다. 한번 다 읽기가 힘든 책들은 여러 번 다시 빌려보면서 또 읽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영재원 준비로 포트폴리오를 작성했었는데요. 그때 참고로 했던 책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책들을 읽고 수학 개념 이론에 대해서 정리도 하고 느낀 점도 써보곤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눈으로 보며 이해하는 아름다운 수학이 있는데요. 이 책은 페르마의 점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궁금증이 생겨서 찾아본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피타고라스가 들려주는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야기, 뉴턴 하이라이트, 신비한 수학의 세계, 그리고 피타고라스와 수학, 그래서 이런 수학이 생겼대요. 이 책을 참고 문헌으로 또 하기도 했었는데요. 과학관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관한 기구를 보고서 더 알고 싶어서 이 책을 찾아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 책들은 중학교 가서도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여러 번 참고로 하고 찾아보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수학 교과서 영화에 딴지 걸다 수학에 번쩍 눈뜨게 한 비밀 친구들, 이 책을 참고 문헌으로 했었는데요. 수학 교과서 영화에 딴지 걸다 이 책은 영화 속에서 수학적 원리를 찾아서 교과서에서 배우는 수학과 연관지어서 설명해 준 책입니다. 다이하드 3에서 폭탄을 막기 위해서 물통으로 물을 정확하게 재는 그러한 내용이 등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클리드가 들려주는 공간 도형 이야기, 아르키메데스가 들려주는 다면체 이야기, 이 책을 읽었었는데요. 입체 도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어서 좋았고 6학년 때 나온 내용을 복습도 하고 중학교 1학년 내용을 예습도 할 수 있어서 더 좋았다고 합니다. 중학교 가서 좀 더 심화된 내용을 배우면서 수학 독후감을 썼던 그러한 책이기도 합니다. 이제 중학교 때 수학과학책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중학교 때는 생기부에 기록되어 있는 수학과학책 중심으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초등학교 5, 6학년 때 읽었던 책들 중에는 책 내용이 어렵고 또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도 많아서 다 읽지 못하고 넘어간 부분들도 많았습니다. 근데 중학교 들어가서 이제 학교에서 그 과정에 수학, 과학 공부를 하면서 읽었던 책들을 다시 보면서 아, 이래서 이렇구나 이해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수업 시간에 공부한 내용 중에 궁금하거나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도서관에 가서 그 관련된 책을 찾아서 읽곤 하였습니다. 이때의 습관이 고등학교 가서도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여러 종류의 책들을 찾아서 펼쳐놓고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중학교 올라가면 학교 수행평가 과제도 많고 탐구 보고서를 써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학과학 책을 읽고 독후감을 써오라고 하기도 합니다. 특히 수학자나 과학자에 관한 관련 과제를 내주기도 하는데요. 이 책들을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일러가 들려주는 삼각형의 오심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교과 과정에서 다루어지는 삼각형의 오심 중에서 외심, 내심, 무게중심 내용을 포함해서 수심과 방심의 내용까지 체계적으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물리학자, 천문학자이기도 하지만 역사상 가장 많은 업적을 남긴 천재 수학자인 오일러에 대해서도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실생활 수학으로 보는 중학 수학 개념 33 이런 책입니다. 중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을 실생활과 관련지어서 설명한 책인데요. 수학 동아리에서 사용하면서 조별 주제 발표를 했던 책입니다. 중학교 3학년 때 읽었던 수학책인데요. 수학 입문으로 수를 읽다, 튜링이 들려주는 암호 이야기, 생노이드 수학 퍼즐, 수학은 실험이다, 달콤 새콤 수학 한입, 아르키메데스가 들려주는 다면체 이야기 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좋아서 저희들이 구입을 한 책인데요. 수학은 실험이다 책입니다. 다양한 실험으로 배우는 재미있는 수학에서 중고등학교 수학 교과서 속 개념과 원리를 재미있게 풀어보고 수학 실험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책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 읽은 과학책 중에는 저번에 말한 뉴턴 하이라이트 책 많이 읽어보았습니다. 하이테크의 세계, 그리고 상대성 이론. 이 책은 읽으면서 어려운 상대성 이론을 잘 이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신소재, 신재료, 그리고 수소에너지와 핵융합에너지, 그리고 달 세계 여행, 달 세계 여행 이 책을 읽으면서 달 탐사 우주과학기술의 현주소를 이해하고 우주과학에 더욱 관심이 깊어졌다고 합니다. 원자폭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비밀 프로젝트, 이 책은 읽고 나서 과학의 양면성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테오도르 그레이의 괴짜과학, 그리고 물리학 오디세이, 과학 일시정지 이 책을 읽었었고, 과학공화국 물리법정 이 책은 초등학교 때 읽었던 책인데 중학교 들어가서 다시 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과학 교과서, 이 책도 초등학교 때 읽었던 책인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물리화학 그리고 생물, 지구과학의 기본 이론을 재미있게 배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위험한 과학책, 그리고 아인슈타인이 말합니다. 이 책이었는데요. 아인슈타인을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평소 존경하는 과학자인 아인슈타인의 생각과 가치관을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제 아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읽은 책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사실 책은 아이가 관심 있어 하고 흥미로워하는 것, 그러한 책을 골라서 읽으면 됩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갈수록 더 아이의 관심 분야로 책이 치우치게 됩니다. 사실 제 아이는 수학이나 물리 그쪽 분야의 책을 좋아해서 그러한 책을 많이 읽었지만, 아이가 만약에 생물을 좋아하거나 지구과학을 좋아하거나 또 인체에 관심이 있으면 그 분야의 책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이의 관심이나 진로에 따라서 책이 많이 바뀌니까 저희들 책을 참고하여서 읽으면 좋겠습니다. 과학 고등학교 가서 읽은 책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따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